여러분 안녕! 오늘은요, 안전한 자취방을 구하기 위한 3가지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 주변의 안전시설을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건물 입구에 CCTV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실제로 작동하는지도 꼭 확인해보세요. 간혹 모형으로만 설치되어 있거나 고장이 난 경우도 있으니까요. 확인이 필수입니다. 또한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에서 집까지 오는 동선대에 가로등이 적절하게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점등이 잘 되는지도 꼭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 파출소나 지구대 같은 치안시설이나 24시간 편의점이 근처에 있는지도 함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을 구하실 때 1층이나 반지하의 경우에는요, 고층에 비해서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데요. 따라서 안전을 최우선으로 선택하신다면 고층을 선택해 주시고요. 부득이하게 3층 이하의 방으로 거주를 하게 된다면 배수관이나 창틀을 이용해서 도둑이 침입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더욱더 신경 써 주셔야 합니다. 잠금 장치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방범창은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는지 꼭 흔들어서 확인해 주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내가 사는 지역의 위험 정보와 안전 정보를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행정안전부에서 운영하는 생활안전정보에 들어가면 해당 지역의 치안, 성폭력 발생 빈도, CCTV나 안전지역 등을 보여주는 범죄 예방 환경 설계에 대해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생활안전지도는 내가 사는 지역을 알아보는 데 유용하다면 살고 싶은 우리 동네는 아직 어느 지역에 살지 선택하지 못한 분들에게 적합한 통계청의 지도 서비스입니다. 추천 지역 찾기에서 지역 범위를 설정하시고요. 지표 중 안전을 클릭한 뒤 범죄 안전 항목을 좋음으로 설정하시면 지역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서울시 지역을 3차원으로 구축해서 어디에 어떤 안전시설이 설치되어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S맵과 성범죄자들의 신상정보와 위치를 알 수 있는 성범죄 알림이를 확인하시면 보다 안전한 지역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방을 구한 후에 안전하게 자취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세요. 도어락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변경하시는 게 좋고요. 택배 박스를 버릴 때는 개인정보를 꼭 제거하신 다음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무인 택배함이 있는 원룸도 많으니까요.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1인 가구 주거 안전지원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사하는 지역에 서비스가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있다면 한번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서울시의 경우에는요, 현관문 이중잠금 장치, 그리고 휴대용 긴급벨, 창문 잠금 장치를 신청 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은요, 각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 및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범죄 예방 우수시설 인증제도가 있는 곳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건 경찰이 인증하는 제도인데요. 범죄 예방 우수시설 원룸 등의 마크가 있는 곳이라면요, 비교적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인증 여부는 해당 건물 출입구 등에 붙은 인증 마크를 통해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안전한 자취 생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사는 어디로? 이사로! 안녕!